아, 지난해 하반기 이후에 우리나라 수출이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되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 주가가 수출 레벨을 넘어서서 쭉쭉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모멘텀들이 필요하다. 아, 우리나라에서 추세라는 걸 믿으면 안 된다. 우리나라는 어, 안정적인 어떤 꾸준한 흐름 이런 게 있다라고 믿으면 안 되고, 그 돈을 어떻게 투자를 하면 되냐면 투자 사분법이라는 금융자산 운용 방법이 나오는데, 이렇게 이제 네 개의 자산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폭등하더라고요. 그런 날 파는 거예요. 정말 조심해야 되는 신호잖아요. 이게 근데 우리나라는요, 한 삼 년마다 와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놓치면요. 어, 저는 삼십이 년 차 경제분석가, 경제 동향을 분석하고 또 미래를 전망하는 일을 업으로 하고 있는 홍춘욱이라고 합니다. 한 삼십 권 넘게 책 썼고요. 음, 그리고 지금 삼십육만 구독자 가지고 있는 유튜브 채널의 운영자이자 지금 한 천팔백억 정도 되는 자문자산 잔고를 가지고 있는 프리즘 투자자문의 대표일도 맡고 있는, 바쁘게 살고 있는 <laughs> 홍 박사입니다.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새 정부 들어설 때 기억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국 정부가 바뀐다고 해서 주식시장이 어떻게 된다라는 생각들을 버리시면 투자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은요, 수출의 함수지 어, 다른 어떤 우리 국내 변수 중에 수출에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는 없거든요. 기업들의 경쟁력이라든가 산업에서의 경쟁 구도 이런 것들은 정부가 당장 영향을 미칠 수 없거든요. 음, 결국 그러기 때문에 경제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이라는 것은 정부의 정책 변화로 나타나기가 굉장히 어렵고, 나타나 본들 어, 세금 인하 정도, 그러니까 법인세를 크게 인하한다든가 이런 일을 하면 당연히 주주들에게 돌아가는 보상이 커지니까 주가 부양 효과는 있겠습니다만, 어, 과연 법인세를 인하할 수 있을까? 어, 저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나라는 수출 잘 될 때 주가 오르고 수출 안 될 때 주가 빠지는 그런 나라인데, 어, 지난해 하반기 이후에 우리나라 수출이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되게 많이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주가가 오르는 거고요. 그 주가가 수출 레벨을 넘어서서 쭉쭉 뻗어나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모멘텀들이 필요하다. 근데 그 모멘텀은 국내 요인도 일부 있겠죠. 그러나 글로벌 경제에 의해서 거의 좌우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이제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제일 힘든 게 저는 일억 만드는 거더라고요. <laughs> 제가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어 직장 취직하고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아 이게 연애가 좀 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맛있는 것도 먹어야 되고요. 또 연애하려면 차도 필요하지 않냐 이러고 필요하고요. 또 경치 좋은 데 가서 분위기를 띄울 만한 어떤 맛집도 찾아다녀야 되고, 옷도 이제 새로 사 입어야 되고, 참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 보니까 세상에 신용카드가 청구서가 날아오는데 제 월급은 통장이 <laughs> 되더라고요.
아, 이런 경험들 해보신 분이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좀 했어요. 왜 그랬냐 하면 저는 일단 거의 서울에 그 자취할 때여서 월세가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월급이라는 게 통장이 되기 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물론 그때 만났던 분이랑 잘 연애해서 지금 이십오 년 차 유부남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성공했죠. 성공한 베팅인데 한 일 년, 이 년 지나고 보니까 야, 이게 이제 결혼은 해야 되겠다. 마음에 드는 사람 만났는데 결혼해야 되겠 싶은데 한 푼도 <laughs> 모은 게 없는 현실에 도달을 해서 그때 제 상황을 솔직하게 공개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마님 후보자, 마님하고 이제 같이 둘이서 열심히 돈을 모으기 시작했던 그런 기억이 참 많이 나요. 이 사례에서 보듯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월급 이런 것들을 받게 되면 그 돈을 받은 만큼 다 쓰게 되는 게, 그 이상을 쓰게 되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종잣돈 뭐 천만 원, 옛날엔 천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이제 돈의 가치가 제가 어, 총각 시절이었던 삼십 년 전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으니까 뭐 일억이라고 이제 묘사를 한 거고요. 근데 이제 그 정도 되는 돈이 굴러가기 시작하면 우리 회사 또는 뭐 다른 나라, 다른 회사들 어, 중앙값 소득, 연봉 소득 보면 한 사, 오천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중소기업이니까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 연봉 보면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가 중앙값인 것 같은데, 그런 중앙값의 소득에서 우리가 max로 저축할 수 있는 돈이라는 게 일 년에 이천만 원 넘기 진짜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의 오 년치 자산, 그러니까 일억이잖아요. 이게 진짜 그 돈을 모았다라는 것만으로 일단 굉장히 성공한 거고, 또 우리나라 일 등부터 시작해서 이천만 등까지 어, 우리나라 가구가 있는데 그 가구에 이천만 등에 해당되는 소득을 이제 자산을 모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가계의 어, 평균 자산은 뭐 사억, 삼억 그러는데 사실은 중앙값으로 가면 일억대 후반에서 뭐 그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여기서 우리 전세 보증금 이런 걸 빼고 그 정도를 모았다라면 이미 상위 오십 퍼센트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위업을 달성하신 거고요. 이걸 어, 직장생활 초년 몇 년 만에 달성했다라면 당신은 정말 어, 앞으로 어마어마한 자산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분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자산을 이제 모으고 그 돈은 건드리지 않고 이제 계속 저축해 나가며 돈을 굴리기 시작하면 이게 이제 눈덩이처럼 불어가면서, 특히 이 자산 규모 일억 정도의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면 이천만 원, 그러니까 한 해 총 저축액을 넘어서는 그런 돈들을 이제 벌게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돈을 벌게 되면 이제 돈이 돈을 버는, 이제 드디어 자본소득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되면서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좀 약간 따뜻해지고요. 약간 기회 비용이 뭔지도 생각하게 되고, 또는 이런 자신의 소비 소득을 지금 당장 소, 소비하지 않고 저기다 넣어놓고 운용을 하면 나중에 몇 배로 보상으로 돌아온다라는 걸 알게 되면서 더 열심히 저축하고 투자하는 그런 선순환의 사이클을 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일억 정도의 자산을 삼십 대에 모을 수 있다면, 그러니까 운용할 수 있는 순자산을 삼십 대에 모을 수 있다면 그 뒤로 십오 년 정도 운용을 하면 이게 그 거의 한 십억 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뭐 그림도 하나 가져오고 했는데 그 그림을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는 정말 안 보여요. 근데 이게 이제 굴러가기 시작하면 끝도 없이 구르고, 특히 한 오 년, 십 년 지나면서부터는 이제 거의 지수 커브처럼 자산이 커집니다. 그런 시기들을 겪으시게 될 때, 와, 이 강의에서 홍 박사 했던 게 이런 이야기였구나, 아마 그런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 저는 빨리 갔는데요. 어, 제 경우에는 좀 운이 좋았죠. 왜냐하면 저는 이제, 어, 증권시장에서, 어, 호황을 누릴 때 애널리스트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애널리스트들이 제일 좀 연봉이 올라가고 좋았던 시기가 언제냐면 대충 이천삼, 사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이, 십삼 년까지가 애널리스트들한테 이제 제일 좋았던 시기, 그러니까 억대 연봉자가 속출하던 시기였다고 생각하고, 그때 특히 베스트 애널리스트로 날리던 친구들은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월급 각종 세금 다 공제하고 천만 원, 이천만 원 받는 친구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 시기에 저는 이제 운 좋게 잘 다니다가 특히 이제 이천칠 년 이후는 증권업계를 떠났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저는 뭐 잘 관리를 하면서 가면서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크게 손실 없이 어, 소득을 계속 좀 늘려나가는, 안정적으로 소득을 늘려나가는 구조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십억 만드는 거는 저는 어, 대충 그냥 러프하게 계산해 보면 한 십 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십오 년을 목표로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십 년 정도 걸렸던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그 뒤부터는 더 가파르게 이제, 어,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억에서 십억 될 때의 연수익률보다 십억에서 지금 연수익률이 훨씬 좀 더 좋아져 있는 구간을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제가 일억의 순재산을 모은 건 당연히 월급 열심히 모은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일억에서 십억 만들 때 가장 도움이 됐던 자산은 부동산이었던 것 같아요. 운이 좋았죠. 그러니까 이천 년에 장가를 갔는데 이천이 년 큰아들 태어날 때 어, 아내가 저한테 오빠 이제 그만 이사 다니자. 이 아이가 앞으로 자라고 친구들하고 여기서 앞으로 꾸준히 크면서 이제 앞으로 평생을 갈 좀 어떤 그런 네트워크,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를 하더라고요. 사실 저같이 그 되게 좀 못 사는 집이어서 엄청 어려서 이사를 많이 다녔던 사람 입장에서는 그게 별로 잘 와닿지는 않았는데, 아내가 그 이야기를 하는 걸 듣고서 이제 그때부터 어 열심히 모으고 또 알아보고 해서 결국 신도시에 이제 집을 이천사 년에 샀어요. 그러니까 우리 큰아들 놈은 되게 운 좋은 놈이죠. 그러니까 만 두 돌 되기 전에 집에서 이제 크고 거기서 이제 계속 자랐으니까. 근데 이제 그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역사상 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이제 거대한 거품이 왔잖아요. 바로 그 버블 세븐 장세라는 건데, 어, 그, 그때 이제 폭등하는 걸 보면서 어, 너무너무 자산이 눈앞에서 막 가파르게 불어나는 걸 봤죠. 그리고 이제 또 그 불어나는 걸 보면서 계속 그 원리금을 갚고 나니까 그 집에 불어난 자산으로 대출을 또 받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집은 이제 갭 투자를 했죠. 그러면서 서울에 있는 집을 처음 샀던 시기가 그때쯤 샀죠. 그래서 이천 년대 후반으로 넘어가면서 서울에 있는 집도 사고, 그렇게 해서 딱 보니까 이미 시가 기준으로 해서 한 십억 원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좋았네 하고 있다가 이제 이천십이, 십삼 년 하우스푸어 사태 때 엄청 고생했죠. 이제 그러면서 그 빚을 갚아 나가는 과정들을 거치고 하면서 결국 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이제 십억 만들기는 어, 대부분 <laughs> 저의 원리금 상환을 위한 저축으로 대부분이 설명되고, 자산 차익이랄까 그런 부분들은 크지 않아서 수익률은 높지 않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 이후 하우스푸어 사태를 겪고 뭐 이랬던 이천십 년대 이제 초반을 고비로 해서 제가 이제 투자의 철학을 하나 깨쳤던 게 뭐냐면, 아, 우리나라에서 추세라는 걸 믿으면 안 된다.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는 어, 안정적인 어떤 꾸준한 흐름 이런 게 있다라고 믿으면 안 되고, 어, 좀 자산 가격이 많이 빠지면 사야 되고, 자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주변 사람들이 전부 돈 자랑을 할 때는 팔아야 되는 그런 불안정한 나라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때 쓴 책이 이제 이천십이 년에 돈 좀 굴려봅시다라는 책을 써서 이제 그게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면서 저자의 길을 제가 이제 접어들게 됐는데요. 근데 그때부터 제가 가지고 있는 전략을 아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평상시 이제 지금처럼 우리나라 주식 부동산 시장이 불을 뿜을 때, 이럴 때 달러 자산들을 이제 조금씩 사기 시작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뭐 지금 새 대통령 취임했다고 주식 시장이 삼천을 향해 가고 있고, 부동산 시장도 뭐 최근에는 이제 강남 삼 구를 넘어서서 이제 지금 어 일종의 그 풍선 효과가 나면서 엄청나게 주변 지역으로 주택 가격이 폭등하고 있잖아요. 이런 시기들이 출현하게 될 때 어 보유하던 자산들에 대해서 비중을 조절할 필요가 생기는 거죠. 어떤 비중을 조절이 필요하냐 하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목표 비중을 해보는 거죠. 내가 이제 십억이 있다. 가정이죠. 그러니까 비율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십시오. 십억 정도 비중이 있는데 내가 이제 목표하고 있는 자산이 육 대 사다. 실물 자산 육에 주식 사다. 우리가 이제 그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건 사람마다 선호가 다릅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할 목표를 하고 있죠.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렇게 된다면 아, 이 주택을 좀 작은 집으로 갈아타도 괜찮잖아요. 왜냐면 어차피 집을 다 팔고 현금으로 간다는 것도 아니고 좀 약간 덜 인기 있는 지역으로 가면서 그 돈을 어떻게 투자를 하면 되냐면, 그때 제일 저평가되어 있는 자산들을 사는 식으로 대응을 하는 거죠. 제가 이제 그렇게 대응했던 가장 큰 경험이 이천이십 년 말에 저희가 이제 그렇게 대응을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제가 좀 가지고 있던 부동산이 별로 좋은 부동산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부동산에 내놓자마자 하루에 네 명이 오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오신 분이 계약을 했어요. 그러니까 계약금을 쐈어요. 벌써 여러분 느끼셨을 거예요. 아, 제가 내놓은 가격이 쌌던 거죠. <laughs> 아무리 별로 인기 없는 지역이었지만 그때는 그 집이라도 사야 된다라는 포모 있잖아요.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이 가격에 이 집을 못 사. 이런 공포감이 불어들 때 저는 보유하던 그 집을 팔고 달러를 샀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딱 이 년이 지나기도 전에 어, 레고랜드 사태가 닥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다 붕괴되고 금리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주식시장 붕괴됐죠. 그때 달러를 들고 있는 사람이 세상의 왕이잖아요. 자, 요런 전략들을 책에서 담았죠. 그래서 뒤에 특히 책의 끝부분 부록으로 가시면 투자 사분법이라는 금융자산 운용 방법이 나오는데, 요 방법이 제일 쉬우니까 여기서부터 한번 해보시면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일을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 한국 주식, 두 번째는 미국 주식, 세 번째는 미국 채권, 마지막 금. 이렇게 이제 네 개의 자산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주식은 코스피 이백, 그리고 미국 주식은 뭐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우리 미국 채권 같은 경우는 미국채 십 년 선물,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은 실물을 안 가지고 있고요. 저는 어, 케이알엑스 금이라는 이티에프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네 가지를 금융자산을 운용을 하고 있다가 어느 날 뭐 금값이 폭등한다. 올해 이제 이월 십사일이었죠. 저는 그날도 기억해요. 왜냐면 제가 금을 판 날이니까. 어마어마하게 폭등하더라고요. 그런 날 파는 거죠. 남들이 모든 사람들이 금을 다 사겠다고 전부 아우성을 칠 때 금을 좀 팔아가지고 그걸로 그때 제일 싸게 유지되고 있는 걸 사는 거죠. 그리고 있다가 또 현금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다가 또 두 달도 안 돼가지고 사월 초에 트럼프가 상호관세 발표하고 난 다음 주식시장 다 붕괴되고 특히 미국 나스닥 시장 이십오 퍼센트 빠졌잖아요. 그럴 때 또 지금 팔아놨던 돈, 그리고 그 가지고 있던 현금을 가지고 또 그때 저평가돼 있고 폭락한 자산인 한국 주식, 미국 주식을 사는 거죠. 그리고 좀 얼마 전에 한국 주식을 이제 팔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왜? 목표했던 레벨 비율을 넘어서서 또 자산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을 때는 그걸 또 좀 팔아가지고 다른 자산을 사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떤 특정 자산에 대해서 베팅을 하기보다 어, 시장이 좀 이상해, 이 시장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싶은 그런 구간들이 종종 오잖아요. 가장 대표적인 게 나보다 별로 잘난 것도 없는 친구가 돈 자랑할 때, 아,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되는 신호잖아요. <laughs> 그런 걸 어, 여러분들 잘 생각하시면 이 돈이 언제나 좀 제가 봤을 때 흐름이 반복되고 되풀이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우리나라는요, 한 삼 년마다 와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놓치면요, 다음에 사면 돼요. 마음을 여유를 가지고 이 책을 쓴 이유가 결국 재테크를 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방법들도 자세히 일러드리는 그런 거, 특히 뒷부분에 있지만 앞부분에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건, 우리나라는 한 일, 이 년 오르면 좀 조심해야 되는 거지, 이게 끝없이 간다라고 생각하고 뛰어들면 그때 꼭지인 경우가 너무나 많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투자에 너무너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제가 했던 요 전략대로 운용을 하신다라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십 년에 한 번 정도는 손실을 날 수 있지만 어, 손실이 아예 안 날 수는 없더라고요. 그러나 한 십 년의 누적 수익률 이런 게 한 백 퍼센트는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연 한 칠 퍼센트 정도의 복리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따르면 이제 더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전략들이 어, 굉장히 지금 만들기 힘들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만들기 쉽다. 왜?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하기 때문에 <laughs> 비율을 잘 지키며 냄새가 날 때, 좀 시장이 이상하다, 약간 쉰내가 난다 싶을 때 좀 조심하고, 그때 현찰을 좀 확보하고, 또 시장이 너무너무 힘들고 사람들이 다 죽는다 소리 날 때 현찰 확보해놨던 걸 좀 담고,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해나간다면 충분히 십억 아니라 뭐 백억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근데 이제 그러려면 시간을 좀 많이 들여야 되겠지만 그런 나라에 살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재테크하기에 겉보기는 되게 힘들어 보이지만 사실은 재테크의 성과를 올리기 되게 좋은 나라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천만 원이라고 아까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몇 달치 월급에 해당되는 여윳돈 만드는 게 이제 재테크의 시작인 거죠. 그러니까 그 돈을 돈 모이자마자 써버리기 시작하면 재테크는 안 되는 거라서, 어 아까 제가 잠깐 천만 원에, 저희 때는 천만 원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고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구십삼 년에 취직했을 때 연봉이 천이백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해 연봉 정도에 달하는 돈을 모으자 그러면 천만 원인 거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우리나라 중앙값 소득이, 중소기업 기준 중앙값 소득이 한 사천, 오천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좀 그보다 훨 많이 늘었잖아요. 연봉이 늘었으니까 오천 하려고 그러니까 에이 또 쓰는 김에 뭐 앞으로 또 우리 인플레는 계속 날 테니까, 그래서 일억이라고 이야기한 거지 일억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들 포트폴리오가 그 이티에프로 투자를 하는데요. 이티에프의 투자의 기본이 아까 잠깐 이야기했던 투자 사분법이거든요. 한국 주식, 미국 주식, 미국 국채, 금, 이렇게 투자를 하려면 이십오만 원씩 사실 투자가 가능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희들 프리즘 포트폴리오는 이거보다 훨씬 정교하게 만듭니다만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돈 백만 원, 이백만 원 있다고 아 이게 뭐 맡길 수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투자를 해도 됩니다. 자산 배분 투자라는 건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근데 왜 자꾸 목돈을 모아서 오라고 이야기하냐면 불어나는 걸 좀 확인해야 기분이 좋아지고 용기를 얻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재테크에 대해서 왜 제대로 된 정보를 얻기 힘든지 아세요? 이게 어 일단 첫 번째는요, 제 말이 맞았을 때를 가정해 보면 제 말을 이야기해서 주변 사람이 그 제 말을 듣고서 성공했어요. 고맙다 한마디로 끝나고 그 사람이 저한테 뭘 해주는 걸 경험해 본 적이 저를 없거든요. <laughs> 그냥, 그냥 고마워하는 거죠. 근데 그걸로 저는 기뻐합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가 문제가 뭐냐면 내가 이거 사라고 했잖아, 또는 이거 지금 강세장인 것 같은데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을 안 들었잖아요. 그럼 그 사람이 저를 피해요. 그죠? 미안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부끄럽기도 하고 또 좀 굉장히 친한 사이 같으면 그 다음 질문이 준비되어 있잖아요. 그럼 지금은 괜찮아? 제가 되게 답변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나쁜 게 뭐냐면 제가 추천을 했는데 어, 대부분 저희 추천의 방향이 뭐냐면 제 책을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타이밍을 맞출 수가 없기 때문에 분할해서 매매를 하라는 게 저희 추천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방향은 대충 다가오는데 언제 돌아설지는 잘 몰라요. 그래서 아유 뭐 한 일 년, 이 년 보면 대충 좋아질 것 같은데 이렇게 추천을 하거든요. 그럼 그 사람은 이게 지금 당장 사라는 뜻인 줄 알고 사서 고생하다가 한 육 개월 정도 고생하다가 본격적으로 올 때쯤 돼서 다 팔아버리고 일 년 뒤에 야, 네 말대로 했는데 별로 재미도 못 봤는데 랄 때 보면 이제 날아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타이밍 문제가 또 되게 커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제 주변에서 많이들 좀 지인들이 그래 뭐 사야 돼? 이렇게 물을 때가 있을 때 어, 내 책 봐 <laughs> 라는 용도로 많이 써요. 책에 다 있어. 아, 그래서 책에 다 있는 내용 요, 요약해줘. 그러면 한 일, 이 년 보면 좋아 보이는데 근데 언제 좋아질지 모르겠다 야. 우리 그러면 뭐 정말 그렇게 고민 있고 하고 싶다면 우리 한번 같이 거기 다녀볼까? 뭐 이런 정도가 최선인데 너무 디테일하게 이제 딱 찍어주기를 바라는 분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사석에서 저 같은 전문가들이 잘 조언을 안 하려고 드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이다. 아, 말씀이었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초에 이제 잘 다니던 모 증권사 리서치 팀장 자리를 그만두고 나왔거든요. 근데 나올 때 제가 자랑을 좀 하고 싶은 게 위에 분이 왜 이거 그만두냐고 엄청 잡으셨는데 그만뒀어요. 왜 그랬냐면 이유가 두 가지였는 게 하나는 아, 내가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그 트럼프 정부에서는 경제 분석가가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이천십팔 년을 마치고 십구 년 초에 그만둔 이유가. 두 번째가 또 뭐였냐면 돈을 좀 벌었어요.
그래가지고 꼭 월급 안 받고 매일 새벽같이 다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 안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어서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집에서 놀고 있는데 너무 심심해가지고 이제 책을 쓰기 시작했죠. 그 책을 쓰다 보니까 또 책도 잘 되고 해가지고 유튜브도 시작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뭐랄까요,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던 중에 내 돈 관리하는 게 귀찮아가지고 이제 회사까지 차리고, 그래서 다시 이제 바쁘게 살게 됐어요. 그걸 보면서 스스로 느낍니다. 아, 나는 부지런하게 살아야 되는 팔자인가 봐. <laughs> 아, 그렇게 부지런하게 사는 팔자인가 봐 하면 사람들이 와서 홍 박사한테 와서 엄청나게 책 좀 써달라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이 책을 쓰게 됐던 이유가, 어, 작년 연말 뭐 컨퍼런스를 갔는데, 트럼프가 이제 당선된 다음에 컨퍼런스를 갔는데 막 사람들이 묻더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시장 어떻게 보냐. 그래서 어, 미국은 저는 별로 재미없는 것 같고 금을 사야 된다. 그랬더니 이제 몇 달 지나서 그때 그 신문사 컨퍼런스의 담당 기자님이 왜 홍 박사님이 이걸로 책 안 쓰세요? 그래서 쓰기 시작했어요. 그때 왜 그런 걸 느꼈나? 그때 왜 싸했나? 그때 분명 천슬라 그러고 막 나스닥 사상 최고치를 향해서 가고 금융시장이 미친 것처럼 미국장이 오를 때인데 미국은 조심해야 되고 금을 사야 된다. 어디서 그런 촉이 나왔나? 그런 걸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때 쎄했다. 어, 뭐가 쎄한데요? 아, 이게 한두 마디로 말하기 어려운 그런 좀 불편함이 왔다. 그럼 그걸로 책을 쓰면 어떠냐? 이래서 쓴 책. 그래서 어, 좀 뭐랄까요? 약간 삼십 년 차 이코노미스트 홍 박사가 쎄하다고 느낄 때 왜 쟤는 저걸 쎄하다고 느끼고 방송 나와서 저런 소리를 하나? 그게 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그냥 완전 떠먹여드리는, 오늘 떠먹여주는 티비를 나왔는데 떠먹여드리는 책이다. 그래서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지 않나. 그리고 이 책을 읽어도 아, 운용하는데 자신이 없다. 그럼 프리즘에 맡겨라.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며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